피싱 메일 피해 예방, 보안 교육. 피싱 메일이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또는 기업이 보낸 메일로 가장해 민감 정보를 부정하게 얻는 사이버 공격의 한 종류입니다. 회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신고로 접수된 피싱 메일의 수는 팔천여 개, 자체 탐지 기술로 피싱 메일 차단 건수는 만 삼천오백이십육 개에 달합니다. 피싱 메일 유형과 사례. 피싱 메일에는 크게 악성 코드 감염형과 개인정보 탈취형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악성 코드 감염형은 피싱 메일을 클릭했을 때 악성 코드를 다운로드 받도록 유도합니다. 관련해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한 피싱 메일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유명 메신저 서비스 장애 시기에 업데이트 파일을 마치 해당 메신저 회사의 공식 메일인 것처럼 위장하여 대량 악성 프로그램을 배포한 것입니다. 이처럼 특히 사회적으로 관심사가 집중된 현안이 있을 때 사람들의 궁금증을 악용한 악성 코드 감염형 피싱 메일 공격이 급증합니다. 두 번째 피싱 메일 유형은 개인정보 탈취형입니다. 피싱 메일을 클릭했을 때 개인정보 입력을 유도하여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공격입니다. 관련 사례로 이천이십삼 년 당사 그룹 계열사 내 신고된 한 악성 메일을 분석을 해보니 계정 탈취 목적의 피싱 유알엘에 사용자가 계정 정보를 입력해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메일의 링크를 따라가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개인정보 입력 시 해당 정보는 공격자의 서버로 전송돼 계정 탈취가 이루어집니다. 또 유명 포털 사이트를 사용자가 인지하기 어려울 수준으로 똑같이 제작된 피싱 메일 사례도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전자문서를 가장한 재산세 고지서 피싱 메일인데요. 실제 유명 포털 사이트 전자문서 양식과 상당히 유사하여 수신자들이 특별한 의심 없이 클릭하도록 유도합니다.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결과까지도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피싱 페이지라고 인지하기 어려울 수준으로 상당히 정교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메일 하단에 확인하러 가기를 클릭하면 해당 피싱 페이지에 접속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계정 정보를 요구하는데 수신자가 계정 정보를 입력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계정 정보는 공격자의 서버로 전송돼 계정 탈취가 이루어집니다. 피싱 메일 대응 방안.
최근의 피싱 메일은 점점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피싱 메일로 의심되는 메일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발신 주소를 확인합니다. 발신자의 도메인이 유사 도메인은 아닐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메일 내 외부 사이트 링크 주소는 확인 후 접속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수정 확인 요청하거나 계정 인증 관련 메일이 수신되었을 경우 메일에 포함된 링크를 클릭하지 않고 새로운 창으로 해당 사이트에 직접 접속하여 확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로 첨부 파일 열람을 주의해야 합니다. 숨겨진 확장자 보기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확장자가 이엑스이라면 실행 파일이니 악성 프로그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피싱 메일 발견 시 주변 동료에게도 동일한 피싱 메일이 발송됐을 수 있습니다. 사고 예방을 위해 오토웨인의 피싱 메일 신고 버튼을 클릭하세요. 신고 메일이 피싱 메일인지 일반 메일인지 악성 코드 분석센터에서 분석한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피싱 메일 교육을 마치며 피싱 메일로 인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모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